오늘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특권과 의무, 이와 같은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잦은 온도차로 겨울을 갈무리하고 이제 하나둘 봄꽃이 꽃망울을 터뜨리더니 어느새 산가들엔 연초록으로 녹음이 짙어졌습니다. 흰 여백 위에 수채화로 물들인 듯 아름답고 시원한 풍경을 보면서 참 감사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자연 만물을 보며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것은 어딘가에, 어딘가에 묶이지 않고 온전한 자유를 누리고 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이 자유는 육신의 자유일 수도 있고 마음의 자유일 수도 있고 표면과 내면을 초월한 바로 영혼의 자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말미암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문제이든 근본의 문제를 해결해야 온전히 해결할 수 있지, 임시방편이나 차선의 선택은 온전한 해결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의 모든 삶을 묶고 그리고 문제를 야기시키는 모든 원인은 바로 죄로 인한 것이고 그 죄는 하나님의 공급을 단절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대속으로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고 인류가 해결해야 할 영원한 난제인 바로 영원한 사망 권세를 무력화시키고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발생하는 흉악의 결박, 저주의 사슬, 또 삶을 황폐화시키는 그런 악한 세력의 도발과 악한 모사를 완전히 무장 해제시켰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자들은 그 놀라운 특권과 축복을 마음껏 누리되 아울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감당해야 할 의무와 책임도 철저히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먼저 우리는 자유를 잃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았으며 그 자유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철저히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로마서 본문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의의 종으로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려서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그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전에는 아담의 원죄의 유전성으로 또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지었던 모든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법 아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이제 우리 모두는 더 이상 심판받을 무서운 법 아래 놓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용서받고 의인이 되어서 이제는 은혜 아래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저버리고 세상과 연합하며 죄를 짓는다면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이 아닌 바로 죄의 실체인 사단 마귀에게 속한 것이고 다시 또 사단 마귀에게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단 마귀 수하에서 종노릇하며 사는 자들이 주님이 주신 그런 진정한 자유, 온전한 자유의 가치를 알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자유를 삶의 자리에서, 자리에서 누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온전히 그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살 수 있을까요? 결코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단 마귀는 도적이요 강도이기 때문에 그의 목적은 오로지 하나님을 믿는 자들, 또 안 믿는 세상 자들을 멸망시키고 죽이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단 마귀의 조종을 받아서 이 땅에 존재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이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다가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고 믿는 자들을 공격하고 훼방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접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바로 그들과 연합하게 되면 우리의 결국은 바로 멸망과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손에 잡히, 잡을 수 없지만, 우리 귀에 들리지 않지만 사단 마귀는 마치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 삼킬 자의 대상이 누굴까요? 바로 자기가 지금 하나님께 속했는지 아니면 마귀에게 속했는지 어디에 속했는지 분별하지 못하고 사는 자들이 결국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찾으며 삼킬 자를 찾는 그런 자들의 밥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권자요, 경영자요, 공급자요, 인도자로 이 땅에 오신 바로 그분이 누구냐? 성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부터 범사의 모든 문제를 바로 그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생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권자요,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서 사실 우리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잘하고 싶은데 의지가 연약하고 또 육신이 게을러서 바로 그렇게 주님 앞에 온전히 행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런 모습을 주님은 너무나도 잘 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보호자요, 인도자요, 바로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케어하시고 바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진정한 자유를 주시기를 원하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인도하셔서 우리가 그 주님 안에서 온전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러므로 우리의 연약한 의지를 내려놓고 바로 우리를 모든 안전한 길로, 생명의 길로, 형통한 길로, 평안의 길로, 자유의 길로 인도하시는 바로 성령님과 함께 늘 일상을 함께하면서 온전한 자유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질그릇이고, 그리고 그 질그릇을 만들고 사용하고 또 폐기시킬 수 있는 바로 토기장이, 즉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슨 능력을 내세우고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무엄하고 교만하게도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제 능력을 내세우고 자랑하는 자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를 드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감사는 겸손하고 신실하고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알고 인정하는 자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귀하게 여기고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어떤 조건이나 자격이 충족되어져서 그에 합당하게 베풀어 주신 어떤 대가적 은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아무런 사랑을 받을 만한, 은혜 받을 만한, 생명을 얻을 만한 아무런 조건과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창조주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다 감싸 안으셨습니다. 응? 그런데 그 크고 놀라운 그 사랑, 무조건적인 그 사랑, 영원한 그 사랑, 무한한 그 사랑에 우리가 감사할 수 없다면 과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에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감사, 그리고 그 감사한 마음에 합당하게 살아내는 삶이야말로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감사의 제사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량없고 무한한 그런 은혜를 받았으면 우리는 마땅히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구속의 은혜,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의 특권은 우리가 누릴 줄 알면서 왜 그에 합당한 우리가 의무나 책임은 감당하지 않을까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고 범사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강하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은 바로 특권 중에 특권입니다. 그러나 그 특권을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에 따른 의무나 책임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권만 누리고 의무는 감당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죄악의 길로 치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많이 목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 특권층에 있는 자들이 그 특권은 범사에 적용하며 누리면서 그에 대한 의무나 책임은 감당하지 않으므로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자들에게 얼마나 비호감을 주며 좌절하게 만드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보고 겪고 있습니다. 대통령이면 대통령, 대통령다워야 합니다. 장관이면 장관다워야 합니다. 판사는 판사다워야 하고 목사는 목사다워야 하고 그리고 가르치는 교수나 교사는 스승다워야 합니다. 특권층에 있는 자들이 가장 먼저 전제되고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바로 정의와 공의입니다. 그리고 그 구도적인 체계를 이루어가기 위해 관용과 사랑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주어진 특권만 누리려고 하고 군림하려 한다면 더 이상 특권의 가치는 영예가 아닌 독이 되어서 세상을 파멸시킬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받아 누리는 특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고 죄악을 몰아내어 밝게 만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어 하나님 나라가 굳건히 세워지고 확장되며 무엇보다도 살아계시는 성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진정한 자유를 나도 풍성히 누리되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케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가 못나고 잘나고 있고 없고 이 모든 것을 다 초월해서 그저 생명을 가진 하나의 귀한 영혼의 가치로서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구속을 받아서 용서받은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인으로, 의인이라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녀라는 그런 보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무서운 존재요, 더 이상 다가갈 수 없는 심판의 존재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육신의 아버지를 알고 사랑을 나누듯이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에서 아바는 아빠라는 표현입니다. 아빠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자녀로서의 의무나 책임을 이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세상에서도 육신의 부모에게 자녀는 효를 다해야 합니다. 자녀로서의 의무나 책임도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사람이고 사람의 도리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그 큰 사랑의 품으로 품어 안아주시고 이제부터 나와 함께 가자. 더 이상 너희는 세상의 자녀가 아니야. 사단 마귀의 자녀가 아니야. 죄 아래 사망 아래 놓여있던 그런 심판 아래 놓여있는 그런 희생제물이 이제는 더 이상 아니야. 내가 너희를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다 갚아주고 용서해 주었으니 이제 내 자녀로서 함께 가자. 의로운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그런 삶을 함께 누리면서 이제 저 천성을 향해 나와 함께 가자꾸나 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손 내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응? 가진 것이 없어서 감사 못한다고요? 내가 몸이 연약해서 감사 못한다고요? 믿음이 없어서 감사 못한다고요? 바빠서 감사 못한다고요? 코로나 때문에 일이 안 돼서 감사할 수 없다고요? 아니요. 응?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응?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모든 지각에 뛰어나다는 것은 하나님이 온전한 창조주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세상의 그 사물세계가 하나님의 손 안에 들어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보다 더 완전하신 분이 누가 있으며 하나님보다 더 완벽하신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분 안에서 우리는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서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할렐루야. 응? 우리는 하나님께 지음받은 피조물이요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그 위치에서는 무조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옳은 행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더도 말고 열 번만 감사해 보세요. 그럼요, 감사할 일이 넘쳐납니다. 응? 할렐루야. 왜냐하면 사단 마귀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가장 싫어해요. 응? 왜? 하나님께 징계받아 쫓겨났기 때문에. 응? 그래서 그들은 원망과 불평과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그들의 목적입니다. 응? 못 먹는 감 찔러본다고 끝까지 물귀신 작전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뒤꿈치를 발, 잡고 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사할 때에 그 악한 어둠의 권세 사단 마귀의 공격과 흉악의 결박, 저주의 사슬이 무장해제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응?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응? 여러분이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학교에서, 응? 어딜 가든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하나님 저에게 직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사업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보다 특별한 이 손끝에 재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할렐루야. 그렇게 감사할 때 여러분의 삶이 더욱 감사로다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응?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주의 주신 직임에 충성해야 합니다. 오늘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무조건 천국 가고 무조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과정이 우리의 육신의 남은 때에 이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응? 그 과정을 잘 통과해야 영생의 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사람들을 구별하여 바로 교회, 하나님의 전인 믿음의 공동체 안으로 불러들이시고 마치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불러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그곳에서 훈련시키신 것처럼 우리도 교회 생활과 나아가 세상에서의 모든 삶을 통해 영생에 이르는 과정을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며 지켜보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 과정에서 어떻게 감당하나 보시려고 직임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사 직분도 주시고 구역장 직분도 주시고 지역장 직분도 주시고 안수집사, 권사, 장로 이렇게 십부장부터 천부장까지 직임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직분에 대한 권리는 내세우면서 그에 대한 의무나 책임을 감당하지 않는 쭉정이 성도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비유가 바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입니다. 달란트는 물질일 수도 있고 재능일 수도 있고 헌신과 충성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은 각자 직분대로 달란트를 맡겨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맡겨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맡겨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겨주셨습니다. 그런데 두 달란트 맡은 자도 다섯 달란트 맡은 자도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직임에 합당하게 헌신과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두 달란트를 배로 남겨서 네 달란트 만들고 다섯 달란트를 배, 배로 남겨서 열 달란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그것을 만홀히 여기고, 응? 내가 내일 할 시간도 없는데 무슨 내가 교회에서 봉사해야 되고 내가 나가서 전도해야 되고 내가 뭐하러 그래? 응? 그냥 주일날 한번 나가면 되지. 그러면서 그 달란트를 바로 어떻게 해요? 방치해 버렸습니다. 나중에 이제 거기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달란트를 맡겼는데 그 주인이 먼 외국으로 여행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왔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종들과 그 맡겨준 것을 회계하기 위해서 어디 한번 가져와 봐라. 다섯 달란트 맡은 자도 가져와 보고 두 달란트 맡긴 자도 가져와 보고 한 달란트 맡긴 자도 한번 가져와 봐라. 한번 회계해보자. 그랬는데 다섯 달란트 맡긴 자는 열 달란트 만들었고 두 달란트 맡은 자는 네 달란트 만들었고 그런데 한 달란트 맡은 자는 한 달란트 그대로 가지고 있었어요. 응? 그러자 그 주인의 책망이 불호랑같이 내려졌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맡은 자에게는 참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구나. 응? 내가 앞으로 너희에게 많은 것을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칭찬하고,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내가 심지 않는 데서 거두는 악한 주인인 줄 알았더라면, 응? 그것을 갖다가 땅속에 묻어두지 말고, 응? 가서, 응? 가난한 자들에게 주던지 해야 됐을 거 아니냐. 응? 그런데 그 한 달란트 받은 작은 직임도 감당하지 못해서 그것을 갖다가 매몰시키고 세상에 묻어두었으니 너는 나에게 필요 없는 자다. 그래서 그 주인은 그를 어둠 바깥 세상으로 내쫓아서 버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의 직분도 다 박탈당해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 주인에게 영원히 받을 수 있는 영생의 기회도 다 박탈시켜 버렸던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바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합당한 직임을 맡겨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집사 직분을, 어떤 사람에게는 구역장 직분을, 어떤 사람에게는 지역장 직분을, 어떤 사람에게는 권사 직분을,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안수집사 직분을, 또 어떤 사람에게는 장로 직분을 이렇게 맡겨주셨습니다. 구약에서는 이것을 갖다가 십부장, 오십부장, 백부장, 천부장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런 직분을 맡겨주셨을까요? 세상 일 열심히 하라고요? 아니요. 응? 세상에 나가서 나 어느 교회 권사다, 장로다, 안수집사다 자랑하게 하려고요? 아니요.
하나님 나라를 튼튼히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주님의 재림의 첩경을 예비하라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운 교회는 주의 종 혼자 세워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직임을 맡겨주신 성도들과 함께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며 동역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전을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합니다. 바로 주님의 몸된 전에 성도 한 분 한 분은 주님의 몸에 붙은 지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주님의 손이고 어떤 사람은 주님의 눈이고 어떤 사람은 주님의 귀가 되고 어떤 사람은 주님의 발이 되고, 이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믿음의 공동체를 튼튼하게 세워나가라고 여러분에게 직임을 맡겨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직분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음? 그런데 그 한 달란트 맡겨준 자는 자기 믿음에 합당하게 작은 것을 맡겨주었음에도 그것을 감당하지 않고 응? 내쳐버렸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오실 날은 멀지 않았습니다. 재림주여 심판주로 주님은 곧 오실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믿음의 과정을 주님과 회개할 때에 저는 우리 신흥교회 성도 여러분이 단 한 분도 실족함이 없이 모두가 다 주님께 인정받고 칭찬받으며 주님께 합당한 그런 상급을 받기를 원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라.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들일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특권과 의무를 성실하게 잘 감당한 그런 자들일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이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